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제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뭐냐면 어, 로켓을 타고 달로 가요 라는 게임이에요. 우주여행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보면 우주복을 입고 있는 어, 우주인들이 막 이렇게 어 뭐야? 어, 위에 뭐 모았어. 이렇게 달에 간 그런 사진들이 <laughs> 걸려있고 아련하게 쳐다보고 있어요. 로켓이 떠나는 걸 아련하게 쳐다보는 두 뒷모습의 우주인이 있습니다. 제 가이드가 있네요. 뭐 질문이 있나요? How to get to space? 우주에는 어떻게 가는 건가요? 어, 일단 올라가서 모노레일을 타세요. 아, 그러라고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모노레일을 타러 가봅시다. 어이, 이게 뭐야? 어, 나 이거 입는 거야? 아니네. 안 입어지잖아. 어, 이거 운석인가 봐. 헐, 대박이야. 운석이네. 여기 위층에 또 뭐 더 있나? 위층에도 한번 가보자. 뭐 있나? 이게 뭐야? Launch terminal? 이게 뭐 하는 걸까? 시트. 앉으라고요? 일단은 내려가서 모노레일을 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음 여기 저기 로켓을 타러 가려면은 저기 보면은 우주선 로켓, 로켓 있거든요, 여러분. 오! 와, 겁나 빨라. 좀 기다려야 되나? 출발하려면? 어, 여러분. 와, 겁나 빨라. <laughs> 와, 우주선 탄다. 여기는 엘리베이터 타야 되나? 와, 여기에 로켓이 있어, 여러분. 로-, 여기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타라고 저 친구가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엘리베이터를 타서 올라가면은 되는 거예요? 어, 여기 친구야, 너도 있었니? Green button will extend bridge. 아, 이거 그린 버튼이 되면 여기 다리가 생기나 봐요. 로켓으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다리가 생기는데 여기서 이제 우-, 저거 로켓을 타고, 와, 대박이야. 저기 올라가고 있잖아. 뭐지? 불이 꺼졌는데 떨어지는 거 아니겠지? 오, 사라졌어. 여러분 진짜 갔어요. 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우리도 빨리 타고 싶어. 와, 친구야, 우리 드디어 현실에서는 <laughs> 불가능하지만 여기에서 달나라 구경할 수 있는 거야? 와, 나 진짜 여러분 제 소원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진짜 허무맹랑하지만 저는 우주여행을 해보는 게 제 소원이에요. 우주에서 바라보는 그 지구를 한번 보고 싶어요. 사진으로만 봤는데 실제로 보면은 정말 정말 예쁠 것 같고, 저희가 우주의 먼지다 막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진짜 그 우주 행성들에 비하면 저희는 진짜 막 엄청, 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laughs> 이걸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거구나. 아, 이렇게 가면 돼. 와, 딱 두 명 타는 거네. 야, 친구야, 너 안 타? 친구야, 지금 타야 돼. 와, 로켓. 와, 이렇게 생겼잖아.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막 우주에 먼지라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이 사회 속에서는 뭐 대단한 사람이고 정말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지만 우주에서 보면 정말 저희는 정말 쬐끄만한 <laughs> 그런 존재가 아닐까 싶어요. 와우. 이제 가는 건가? 빨리 출발하라고! 언제 출발하는 거지? 어, 친구도 탔다. 여러분, 이 친구랑 저랑 같이, 어, 출발하나봐요. 여러분, 이제 빨간불이 들어왔거든요. 삐뽀, 삐뽀, 삐뽀. 이제 출발한다고 지금 경고음이 울리고 지금 안전대가 다 됐습니다. 와, 나 우주복에 갑자기 입혀줬어. 이 친구는 안 입혀줬지? 나 입혀, 입혀줬는데? <laughs> 친구야, 너 우주복 안 입으면 우주에서 숨 막힌다고. 여러분! 올라가요! 올라가! 와! 와, 여러분 올라가요! 대박이야. 와, 오, 진, 와, 여러분 세상이 완전 쪽, 친구야! 친구야! 와, 대박이야, 여러분. 여러분, 우, 지구에서 나왔어요. 와, 뭐야, 여기 우주정거장인가? 우주정거장이랑 여기 달이 있는데, 우와, 대박이야. 신기해. <laughs> 와, 신기해. 와, 별 진짜 많다. 여러분, 별이 많아요. 와, 와, 지구도, 지구도 여기 있고, 여기 아래에 뭐 또 다른 행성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구가 점점 멀어지고 있어요. 나 어디 가는 거야? 아, 여기, 뭐야. 우주기지로 가서, 여기서, 어, 어, 분리됐어. 어, 분리됐다. 어? 뭐야? 아, 깜짝이야. 내리는 거죠? 아, 이렇게 안전하게 딱 이렇게 여기, 여기에 딱 자석처럼 붙나봐요, 여러분. 오, 좋다. 어, 여기서 타면 되나보다, 저거. 자, 여러분, 우주 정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뭐야? 삐. 와, 아, 우주. 우주니까는 이렇게 무중력 상태로 이렇게 헤엄치는 것처럼 돌아다니는구나. 오, 오, 표현력 좋은 거 보소? 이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와우, 여러분 신기합니다. 뭐야, 오.
자, 수영을 하는 것 같지만 여기는 우주라서, 어, 우와, 식물! 식물 재배하는 것도 있어. 우와, 신기해. 자, 여기 나가자. 이건 다 봤고, 오, 우주에서 어떻게 식물을 키우는 걸까? 어? 왜 스페이스바 누르니까 물에서 헤엄치는 소리가 나지? 이거 아무리 봐도 물에서 헤엄치는 것 같은데. <laughs> 여기는 뭐야? 아, 여기는 무슨 상황실인가 봐요. 음, 여기는 뭐지? 어우, 되게 뭐가 많네. 여긴 어디야? 여기도 가보자. 여긴 아무것도 아니야. 문이 되게 빨리 닫힌다. 다시 나가자. 이번엔 이쪽에 뭐가 있을까? 여기 뭐 은근 되게 기네. 아까 그 뭐지? 달로 가는 우주선 타는 거. 어, 어, 여기 문 열어봐. 여기는 왜 이렇게 잠금 장치가 더 잘 돼 있는 걸까? 자, 여기로 가서 여기는 뭐야? 어, 여기는 뭐지? 어, 내려가. 아니, 저기요? 이게 뭐야? 클릭 리... 린터? 이거 타고 나가는 건가? 어, 뭐지? 어, 뭔가 이거 누르고 싶잖아. 어? 여러분? 안 돼! <laughs> 여러분! 저 다시 우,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거냐고. 여러분, 저 다시 우, 저기 뭐야? 지구로 가는 건가요? 아, 이걸 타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이게 화면이 멀어지게 할 수가 없어. 아! 지구로 간다. 아, 망했어. 아니, 왜 지구로. 저거 누르면 안 되겠다. 아, 다시 우주선 타고 가야겠네. 저거 로켓 타고. 아, 여러분, 잘못 눌러가지고 여기 지구로 다시 왔어요. 저의 홈그라운드 지구로 왔는데 아무래도 아까 달로 가야 하는 거 그거를 다시 타야 될 것 같아요. 달로 가는 거. 빨리 내려주세요. 가자! 다시 타러 가자. 맞아, 다시 타면 되지 뭐. 자, 여기서 모노레일 타러 가야 되거든요. 문 열어주세요. 철코도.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서 모노레일을 타고, 오, 이렇게 갑자기 하얘졌어. 와, 초속피드로 갑니다. 그 다음에, 아! 아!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못 탔어. 아, 왜 나 탈라니까는 갑자기 올라간대. 자, 올라갑시다. 띵동. 어! 나도 탈 거야.
두 명밖에 못 타? 이거 눌러야 가지. 아닌가? 기다려야 되나? 얘, 여기 친구들 두 명 보내고 나서 로켓 또 새로 오면은 어, 그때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친구 여기 앉는 좌석이 딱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이 친구 아무래도 이거 올라가다가 떨어질 것 같은데? 친구야! 너 거기 서 있으면 떨어지지 않을까? 어? 이 친구 아까 봤던 그 친구 같은데? 친구야, 여기 내가 타도 되겠니? <laughs> 친구야, 미안하지만 내가 탔어. 여기 있는 친구는 얼굴이 다 똑같이 생겼네요. 미남 얼굴이에요, <laughs> 여러분. 미남 얼굴. 여러분, 이 얼굴 아시죠? 이 얼굴 정말 미남이에요, 여러분. 잘생겼죠? 정말 외국인처럼 생겼다. 근데 언제 출발하는 거야? 또 삐뽀 삐뽀 돼야지 출발할 것 같은데 지금 빨간불이 안 됐거든요? 고장난 건가? 뭐지? 여러분, 이거 우주선이 고장난 것 같은데? 왜 안 되지? 저기요? 뭐야? 저기요, 출발 언제 하나요? 뭐야? 왜 출발 안 하지? 이상한데? 스탑? 멈추라고? 왜? 친구야, 너가 내려야 이게 출발할 것 같은데? 어, 이 친구 뭐야? 아, 이게 저기 조종실에서 뭘 눌러야지 여기가 출발하는 건가? 저기 조종실에서? 아까 저기에 뭐 그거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 컴퓨터 같은 거 앉는 거 있었잖아요. 제가 한번 앉았었는데.
그거를 해야지 이게 출발하는 건가? 아까 그 친구가 죽고서 저기 들어갔거든요, 지금? 왜 안 되는 거지? 친구가 출발시켜주는 건가? 친구야, 어? 아까 그 친구 아- 아니고 다른 친구구나. 어, 된다! 여러분, 이제 됐어요, 여러분. 삐뽀, 삐뽀. 이제 출발할 거거든요? 이 친구 같이 갈 수 있을까? 여기 앉는 자리가 두 개밖에 없는데? 떨어지지 않을까? 오, 나 우주복 입었다. 아, 뭐야, 이렇게 갈 수 있네? 친구야, 너 떨어져! 너 떨어진다고. 자, 여러분, 드디어 출발을 해요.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저 친구 뭐예요? 왜 방해해? 아니, 이 못된 친구 같은 이라고? 아니, 너 뭐야? 아니, 이 친구 진짜 못됐잖아? 왜 모노레일 안 오지? 나. 자, 모노레일 타자. 자, 다시 타러 가야 해요, 여러분. 자, 여기서. 아니, 저 친구가 갑자기 점프를 하더니만 로켓이 방향이 틀어졌어요. 그러더니만 갑자기 로켓이, 아, 저 친구 또 오네? 아니구나, 다른 친구구나. 아, 저 친구 또 왔어. 얘들아, 우리 출발 좀 시켜줘. 지금 이 친구가 출발, <laughs> 출발시켜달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들이 막 여기서 Get out! 나가! 이러는데? No! 싫어! 아, 그러면 우리는 충돌할 거라고 이러는데, 아니, 이 친구들이 막 방해하니까. 맞아, 두 명만 앉을 수 있는데 이 친구 두 명이 지금 여기 들어와가지고 안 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얘들아, 나가! Get out! Get out! 맞아. 내가 첫 번째로 나왔, 첫 번째로 앉았다고 하면서 지금 옆에 친구가 하는데, 아, 저기 또, 또 다른 사람 올려온다. 어, 저 친구가 지금 누른다. 어, 여기 한다. 여러분, 이제 여기 삐뽀 삐뽀 할 거거든요. 저 친구가 저기 아닌가? 이 층이었, 삼 층이었나? 컴퓨터 안 누른 것 같은데? 아, 또 다른 친구 또 왔네? 아무래도 여러분, 달나라 여행을 못 갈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점점 많이 오고 있거든요. 어, 자기가 해주, 해주겠다 했나? 어, 우리 날려준다고 한 건가? 기다려보자. 저 친구가 저기 들어갔거든요? 여기 이 층인가 삼 층에, 어, 그 컴퓨터 이거 로켓 발사시키는 거 있어요. 작동하는 거. 그래서, 아, 삼 층인가 보다. 아, 친구야, 나가라고! 여기 두 명밖에 없다고, 자리. 아, 이 친구 진짜 못됐네. 되는 건가? 맞아. 나가고 다음 로켓을 기다려! 라고 지금 옆에 친구가 계속 <laughs> 얘기하고 있어. 어, 알았대요. 알았다 해놓고 안 가는 거 아니야? 뭔가 그럴 것 같은데? 이 친구 또 들어왔어, 다른 얘. 우리 왜 로켓 안 해줘? 이 못된 친구들 같으니라고? 너네, 얘들아, 너네 순서를 지켜야지. 순서 지키는 법 몰라? 어? 이거는 학교 다니면서도 다 배울 텐데. 왜 안 지키는 거야? 어, 출발한다. 아, 이 친구 있으면 우리, 우리 또, 친구야, 제발 나가. 친구야, 나가라고. 어, 저 친구 나갔다. 아, 뭐야. 얘랑 나랑 둘이 가는 거야? 결국 그 친구가 나가고 말았어요. <laughs> 불쌍한 친구. 자, 여러분 다시 달나라로 <laughs> 갑니다. 우주 정거장으로 가서 거기에서 그 뭐야 우주선 조그마한 거 타고 달로 가는 거 있거든요.
자, 여러분, 자, 이렇게 우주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구를 지금 나와서 우주로 왔는데 저기 위에 보면 우주정거장 있죠? 저기로 가서 저기서 조그마한 우주선을 타고 여기로 갈 거거든요. 근데 이 태양은 뭐지? 태양도 갈 수 있는 건가? 태양은 못 가겠지? 어, 친구, <laughs> 우리 둘 다 우주복 입었네? 친구야, 너 다음부터 그렇게 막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원래 여기 옆에 있던 친구가 먼저 와서 앉았는데 너가 뺏어버렸잖아. 그러면은 정말 못된 아이야, 너는. 어? 못된 아이. 어, 저기 옆에 간다. 저 옆에. 왜 그래? 야! 야! <laughs> 아, 여러분, 이 친구 이상해요. <laughs> 막 로켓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그래요. 아니, 이 친구 보소. 진짜 못돼 먹었네? 비켜, 임마. 너랑 같이 있기 싫어. 너 너무 못돼서 너랑 같이 있기 싫어. 잘했어. 여기에서 타는 거였나? Please wait. 아, 여기 기다려야 되나 봐요, 여기. 여기 기다려서 그 조그만한 그 우주선 아까 날-, 날아간 거 보셨죠? 그거 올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기다려야 돼. 아, 이 친구 진짜 얄미워 죽겠네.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뭐야, 아직도 구십팔 퍼센트야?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이 친구가 계속 알려주거든요, 여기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어, 이제 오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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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러분, 와요, 와요. 여기 보이죠, 여기. 오고 있어요. 이거 타고 이제 문에 가면 돼요. 문. 달나라 여행하러 가면 됩니다요. 여기 앉아서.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 우주선에 온 거를 환영해요. 가는 데는 대략, 어, 일 분 정도 걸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일 분 정도라고요? 일 분이야 뭐 기다릴 수 있죠. 이 우주 여행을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 그럼 다행히 기다릴 수 있죠, 당연히. 근데 사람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근데 이 친구는 왜 헬멧 안 쓰고 다니지? 헬멧 안 쓰고 다니면 숨 막혀서 여러분 우주여행할 때는 정말 큰일 나요. 숨 막히면은 저희는 이제 산소를 공, 그거 들이마셔야지만 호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산소를 들이마시지 못하면 저희는 죽음을 피할 수 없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 친구는 사람이 아닌가 봐요. <laughs> 자, 여러분 십 초 정도 남았대요. 오! 이제 출발한다. 방향 꺾고 있어요, 지금. 이제 달나라로 갈 거거든요, 여러분. 오, 기대돼. 달나라는 어떻게 생겼을까? 오, 오, 꺾인다. 오, 달 쪽으로 방향 틀었거든요, 여러분. 자, 이제 갑니다. 오, 오, 달 보이세요, 여기? 아, 나 여기 맨 앞에 앉을 걸 그랬나? 여기 앞에가 유리거든요? 지금 일어나도 되나? 어, 안, 안 돼. 아, 뒤로 앉아지네. 앉아 있어야겠다. 이거 또 막 움직이면은 이 우주선 방향이 틀어질 것 같아서 무섭거든요, 여러분, 지금. <laughs> 그래서 얌전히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어! 달로 들어가요, 여러분! 어! 뭐야? 들어온 거 맞아? 어? 어, 지금 달 표면이 보이거든요? 약간씩 여기 옆에? 내리는 거야? 지금 일단 앉아주세요 라고 써져 있는데 내리라고 할 때 얘기를 해주겠죠? 지금 약간 움직이고 있어요. 이거 우주선을 그 멈춘 다음에 내려야 돼요, 여러분. 어디까지 가는 거지? 오, 이렇게 여기서 또 꺾네. 와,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달 표면, 어? 여기 뭐 있잖아. 아, 여기도 뭐 그런 거 설치해놨나? 오, 신기하다. 어, 저기 우주 정거장 보인다, 이쪽에. 와, 오, 우주복 입었어. <laughs> 이제, 이제 달에 내려야 되니까 여러분 우주복을 입었어요, 여러분. 이제 내려도 돼? 와, 여러분 달에 드디어, 오! 와, 대박이야. 우와, 와, 점프력 장난 아니야. 와, 이거 타고 다닐 수도 있나? 이, 어, 근데 안 움직이잖아. 어, 어, 이거 점프가 너무, 너무 높게 돼요, 여러분. 아, 여기 앉으면 되는구나. 와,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뭐지?
이게 퍼센트가 다 떨어지거든요? Door safe to open. 문을 안전하게 열어주세요. 아, 여기 기지로 들어가려면은 여기 안, 뭐야, 여기를 차단하고 뭐 이런 거를 하는 건가 봐요. 그래서 영화에서 보면은 이렇게 문이 또 있고 문이 또 있고 요 공간에서 대기를 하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는데, 오, 들어왔어. 와우. Step on suit 나 이미 입었어. 슈트 입었어. 와, 여기 우주, 와, 우주, 뭐야, 침실도 있어. 대박이야. 여기서 쿨쿨 잠도 자고, 여기서 뭐 먹을 거, 우주 음식 같은 거, 식량 같은 거 먹고 나가보자. 나가서 구경해보자. 되게 단점이 좀 있네요. 좀 기다려야 된다는 거. 근데 안전을 위해서는, 어, 이런 절차는 항상 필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자, open the door, door 문 열어주세요. 자, 이거 타고 이제 탐사를 해볼까요? 달 탐사. 우와, 점프 겁나 많이 돼. 가자. 여기 또 누가 오나? 근데 여기 달에 뭐 별거 없는 것 같아. 어, 너무 오돌토돌해. 땅바닥이 너무 오돌토돌해, 여러분. 와우. 와우, 멋있다. 이게 진정한 우주여행이지. <laughs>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 해본 게임은, 어, 로켓을 타고 달까지 여행을 오는 그런 우주 여행 게임이었어요, 여러분. 정말 정말 멋있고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이거 한번 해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예. <laughs>